우리 같이 살까요? 걱정 말아요. 전 당신 말곤 아무것도 관심 없으니까. 아, 눈 뜨자마자 보이는 게 당신이네요. 기분 좋다. 저는 새벽 3시요. 우리 같이 살까요? 계속 이렇게 아침마다 당신이 보였으면 좋겠고, 또 날 걱정해주는 게 듣고 싶어서. 방어 체계를 구축했죠.
오늘 매체 인터뷰를 하기로 했어요. 이연주 씨에게 반박하는 내용으로요. 네. 분란을 좋아하는 제작사 대표님을 한 분 알거든요. 그분을 통해 가장 이슈가 될 만한 매체를 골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터뷰용 대본도 대충 완성했고, 이제 맞받아칠 차례예요. 네, 영상 매체예요. 네, 뭐. 현재로선 이게 최선이에요. 최대한 시끄럽게 굴어야 하니까. 아, 이제 가야겠다. 1시간 안에 마치고 올게요. 당신을 위해서는 맞고요. 억지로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걱정 말고 대신에 부탁 하나만 들어줘요. 제 인터뷰가 뜨기 전까진 인터넷 보지 않기. 이연주 씨가 퍼뜨린 파장이랑 지금 뜨고 있는 스캔들 관련 억측들 절대 찾아보지 않기. 괜찮겠어요? 결정적으로?
알겠어요. 뭐가 됐든 전 당신을 따라갈게요. 미미, 다녀올게. 다녀올게요. 크랭크인을 앞두고 별다른 이유 없이 촬영을 미뤄달라는 배우에게 어떻게 신뢰가 생길 수 있겠어요? 그런 상황임에도 전 구태여 감독님께 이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오죽하면 그랬을까 하는 배려였죠. 그리고 겨우 오디션을 다시 치러 김별 씨가 합류할 수 있었어요. 심사에 참여한 제작진 만장일치로 결정된 사안이고요. 낙하산이니 비리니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전 제 작품을 그렇게 싸구려 취급하지 않습니다.
다녀왔습니다. 그래요? 우리 스캔들 대응 기사는 반응이 어때요? 다행이다. 수법이 통했네요. 그럼요. 드라마 작가잖아요.
대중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는 꽤 잘 안다고 자부해요. 감동받았어요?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두 잔 다 두유로 변경해 주시고요. 이제 우리 마음 편히 연애만 하면 되겠죠? 왜요? 아, 안 그래도 오늘 섭외 요청이 잔뜩 오더라고요. 심야 라디오랑 책 소개 프로, 영화 프로, 아, 그리고 무슨 음식 방송도 있었는데. 제가 인기 많아지는 게 싫어요? 질투하는 거죠, 지금. 아이돌인 사람한테 그런 말을 들으니까 참 새롭네요. 걱정 말아요. 전 당신 말곤 아무것도 관심 없으니까. 그럼 이만 들어갈까요? 애들 밥 달라고 투정하겠다.